이거는 점수를 오래 치는 거야 오래 치는 거 버티는 걸로 한대. 근데 비치 테니스에서는 또 점수 내는 거 하더라고. Read o l for you. Read u Keep your e s to the g r o u 손맛이 있어. 근데 테니스에 도움 될까요? 단련식 <목소리> 된다고. 아, 이될것같아요 자, 여기까지, 이치테이스 협찬 영상이었습니다. 그럼 <laughs> 가자요, 이거. Come on, e v e this is all time to rise back from the sand and claim